퍼플 민우정 박지훈 선수.
겨드랑이, 겨드랑이.
그렇지. 오른쪽 무릎 잘. 겨드랑이 가면서 무릎 잘.
계속해.
오른쪽 무릎 반대쪽 골반.
무릎 깊게 넣어도 돼.
좋아. 반대쪽 골반.
반대로 한번 돌려보자.
왼발 뒤로 살살 빼. 왼발 뒤로 살살 빼. 흔들면서 왼발 흔들면서.
그러니까 계속 흔들어야 돼. 계속 흔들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잘 싸우고 있어. 지금까지 좋아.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자, 됐어, 좋아. 야, 무릎 한번 풀어봐. 그렇지. 끝까지 반대로. 자, 다시 반대로. 끝까지 반대로. 다시, 다시, 다시 세팅.
거기서 무릎 박아.
다시 세팅.
그렇지. 그렇지. 겨드랑이 파고. 거기 겨드랑이 잘 파.
반대. 오른손 겨드랑이 파이면 안 돼.
거기 겨드랑이 파고 다리 넘기면 돼.
오른손 더 깊게 잡아. 오른손 더 깊게 잡아.
그렇지.
나이스. 다시, 다시. 그렇지. 다리 잡아놓고. 라펠 뽑아봐.
반대쪽 몇 살 잡고 턱 쪽에, 턱 쪼개면서 가. 턱 쪼개면서 가. 그렇지. 이거 걸렸다. 걸렸어. 턱 쪼개면서 가야 돼. 계속. 그렇지. Good.
돌아. 다시 돌아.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해. 다시 가도 돼.
거야.
다시 가도 되고. 아니야, 뭐라고 거기서 빼.
다시 돌릴 거야. 다리 넘어오는 거 조심하고 다리 넘어올 때 그냥
아니야, 아니야. 다시 처음부터. 그렇지.
자, 무릎 밀어넣으면서 한번 돌아봐.
목 딱 잡고 있어. 목 바닥으로 딱 누르고 있어.
무릎.
바닥으로 딱 눌러. 그렇지.
무릎 밀어넣어야 돼 계속.
반대쪽으로 니 턱 바로 나가도 돼. 거기서. 그렇지.
다시.
턱 쪼개면서. 턱 쪼개 계속.
자, 그 손 뜯어내야 돼.
그렇지.
그 손 뜯어내야 돼. 그 손 계속 뜯어.
그렇지.
반대로.
자, 2분 남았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드 들어올 때 조심해. 자, 라펠 잡고 있지 말고. Submission 조심하고, submission 조심하고. 왜 그 다리를 거기다 왜 집어넣어?
어깨에다 퍼도 돼.
X가드 퍼진다. X가드 퍼진다. 빼고 일어나. 나이스. 자, 일어나. 바로 또 가드. 바로 가드. 나이스. 이제 야, 겨드랑이 끝까지 잡고 그 손 못 올라오게 계속
다시.
다시 계속.
그 손 계속 막아줘. 겨드랑이 파이지 말고.
계속. 그렇지, 이거 잡았다. 잡았어. 겨드랑이 잘 파.
자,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고 드래그 해야지.
뒤집는 거 조심해.
자꾸 그들만 붙지 말고.
끝에 마무리 잘해야 돼 지금. 그렇지, 그쪽 박았으면 겨드랑이.
오케이, 1분 20초.
턱 잡아도 돼.
자, 다시 겨드랑이 계속. 그래, 겨드랑이 딱 계속 해줘야지.
턱 잡아, 거기서.
다시 들어온다.
가자, 가자.
팔 계속 막아주고.
오빠 조심해, 오빠 조심해. 또 오빠 친다. 마지막에.
계속 밀어, 계속 밀어.
다시 나가, 계속 나가, 계속 나가. 괜찮아. 오빠 말고 있으면 되지.
계속 올려. 턱에만 안 걸리면 돼.
턱에 턱에 줘야 돼.
턱에만 안 걸리면 자, 겨드랑이 닫고 초크 조심하고. 자, 초크 조심, 초크 조심. 왼손 불러서 막어, 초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물러나.
다시.
불러줘, 끝내.
패스 한 번 하고 하면 돼. 지훈아, 패스 한 번 하면 돼. 지훈아, 빨리 급하게, 급하게 그냥 막 나가, 막 나가.
10초, 10초.
막 나가, 막 나가, 막 나가. 계속 나가, 계속 나가.
그렇지, 좀만 돌려, 돌려, 돌려. 괜찮아, 괜찮아.
곧바로 이어서 시상하겠습니다.